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킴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게 하는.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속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하였는가 악한 자에게 속하였는가. 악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것이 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게 악이고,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 말씀에 대적하면 가인처럼 악에 속한 거예요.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악인처럼 가인처럼 하지 말아라. 잠언에 하나님이 악인의 제사를 미워한다. 그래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 악한 자로서 하면은 하나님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기도도 그렇죠. 기도를 하는데 너가 그렇게 기도하지 마. 중언부언하지 마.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구제도 똑같아요. 네가 좀 티내지 좀 마. 티내는 건 괜찮아요. 뭐 하나님께서 다 주시는데 나팔을 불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봐. 그러니까 내가 노숙자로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창피한데 진짜 망해가지고 제가 이제 수정한 사람들 가가지고 진짜 설교가 아니라 만약에 밥을 먹으러 갔다 하는데 사람들이 막 나팔을 부는 거야. 빰빠빵 하더니 노숙자 돼가지고 먹네요. 내가 더 챙겨줄게요. 막 그러면 가기 싫잖아. <laughs> 안 받고 싶어요. 그럼 지옥이에요. 딴 데 가지. 맛없는 데라도 거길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티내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 오케이 하면 괜찮은데 그 사람이 원하지 않으면 티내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구제한 다음에 내 이름을 무명으로 해주세요 그런데 그럴 필요 없어요. 이름 다 내세요. 다 쓰세요. 그렇다고 하늘의 상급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받는 사람이 괜찮으면 괜찮은데 그 받는 사람이 이게 드러나는 게 싫을 때는 그걸 숨기고 주라는 얘기죠. 로마서 16장에 누구에게 문안하라 그는 나에게 유익하였다 나를 도왔느니라 잔뜩 써있는 이유가 이름을 드러내도 그 사람들이 하늘의 상급이 안 깎이니까 싹 드러낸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아. 바울 입장에서 내가 그거 받은 거 맞다. 오히려 내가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그 사람한테 감사하고 그렇다. 그럼 그 이름 올라가는 거 괜찮아요. 꼭 무명으로 내고 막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고 몰래 선행하고 막 안 드러내는 분 많은데 괜찮아요. 다 드러내세요. 근데 받는 사람이 안 드러내고 싶다 그러면 숨기세요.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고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의 자신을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그래서 우상은 결국에 뭡니까? 그 하나님이 만드신 물질이잖아요. 그거를 내가 신으로 내 힘으로 믿는가 아니면은 그것을 제공하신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믿는가 하는 거죠. 뒤에 계신 하나님 믿으면은 무엇이든지 구하라 다 주겠다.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못 믿고 그 발람 선지자처럼 그냥 돌아갔으면 됐는데 돌아가지 못하고 아 뭔가 받아갖고 가야지 그러면 이제 바로 우상을 섬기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그러면 되는데 그러니까 관계 안에 들어와 있으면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필요한 자 알아요. 넉넉하게 주십니다. 대충 말씀드리면은 요한 2서에서는 적그리스도가 뭐냐에 대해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보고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를 네 집으로 초대하지 말아라 라는 걸 하는 거죠. 적그리스도를 초대하지 말아라. 왜냐하면은 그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교회가 이때 당시에 교회 건물이 딱 있는 게 아니라 가정집이에요. 다 가정집이 교회가 됐는데 마가의 다락방 가정집이 교회가 되고 뭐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자기의 집을 교회로 내놓죠. 로마서로 보면 분명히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집을 교회로 내놓는데 설교자들이 많지 않으니까 베드로, 뭐 요한, 뭐 바울 그 사람들이 그 지역을 간 다음에 거기를 잠깐 머물러 가지고 설교를 한다고요. 물론 고정적으로 있는 디모데도 있고 디도도 있고 그랬었지만, 근데 그렇게 왔을 때 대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집에 왔으니까 사역자가. 그래서 대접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물론 또 중동아시아 지역이니까 아브라함처럼 이제 대접을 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고, 이 나라는. 더군다나 믿는 자니까. 근데 거짓 선지자들이 자꾸 와가지고 나 믿는 자니까 날 대접해라 그런 거죠. 집에 와가지고 막 깽판을 치는 거예요. 깽판. 일단은 막 그 이익을 취하는 자들이라고 나오잖아요. 거짓 선지자들. 그러니까 막 뜯어먹어. 집에 와가지고 막 뜯어먹고, 예, 다 이거 하나님한테 헌금하는 거야. 내놔. 다 내놔. <laughs> 몽땅 바쳐라. 막 하고, 그 다음에, 그러고 꺼져주면 좋은데, 그러지도 않아. 막 온갖 거짓말 정죄를 하고 떠나본단 말이죠. 저주를 하고. 나 안 도와주면 너 저주받아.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한 2서에서 요한이 열받아가지고, 분별해가지고 걔네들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요한 2서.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이것이다 하면서 정확하게 걔네들은 못 들어오게 하라가 요한 2서고, 이런데 요한 3서에서는 뭔 얘기가 나오냐면은 어떤 한 사람이 너무 안 들어오게 했어. 요한이 갔는데 요한도 못 들어오게 해. <laughs> 아, 좀 들어오게 해. <laughs> 그러니까 그게 요한 3서예요. 그래가지고 적대하는 자는 적대하고 영접할 자는 영접하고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요한 2서 3서입니다. 그게 큰 내용이고, 그거는 아마 30분 이내에 끝날 거예요. 그게 요한이서 3서 다음 주에 하면은 유다서로 들어갈 건데, 그거 한 장인데 예수님의 동생 유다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완전 문학이 와 진짜 저는 유다서를 보면서 이렇게 성경을 아름답게 쓸 수 있구나. 어떻게 이렇게 고라의 패역을 쫓아 멸망을 받았도다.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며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의 수치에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와, <laughs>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허망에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거짓 선지자들, 그 악한 자들을 욕하는 내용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다니.
참 아름답습니다. 유다서 이렇게 나오고, 유다서는 얘기할 게 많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소돔과 고모라 얘기를 얘기하면서 우리랑도 좀 약간 비춰봐야 되고, 왜냐하면은 이것이 일종의 한 번 있고 끝나는 얘기라고 보기는 어렵고, 왜냐하면 영원한 형벌을 받는 거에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그 거울이 되어서 약간 좀 예고편이 됐던 거거든요. 이런 것을 좀 봐야 되고, 그리고 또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천사장 미가엘과 사단이 서로 말다툼해가지고 하는 내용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하루 잡고 해야 됩니다.